주연과 조연을 넘나드는 명배우이고 요즘은 예능 프로그램에도 등장을 하고 계십니다. 모두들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. 배우 유해진 씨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.
예.
나오시기 전에 굉장히 긴장하셨다고 들었습니다.
야, 긴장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데에서는 이렇게 긴장을 안 하는데, 근데 지금 <laughs> 뭐 이렇게 마음이 진정이 안 되는데.
예. 그런가요? 아, 그런가요?
<laughs> 예.
아, 이게 그냥 뉴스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
예, 예, 그런 게 더 있기도 한 것 같고요.
예, 예.
제가 막 잘못 얘기하면은
예.
제 질문을 이해를 못한 것 같은데요. 뭐 이러실 것 같아서.
아, 제가요?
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그건 저의 전과니까 그냥 <laughs> 이해하겠습니다.
예, 예, 긴장이 됩니다.
예. 그런 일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정신 바짝 차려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